림버스 컴퍼니. 끝내 가을 버텨낼 꽃 없다더니 어찌된 일인지 홍원은 변한 게 하나도 없네요. 아, 길은 예전 같지 않으려나? 가주가 되고 싶은 이유요? 그야 당연히 생각해본 적 없었네요. 어릴 적부터 집안 어른들이 바란 일이라서? 가씨 가문에서 태어나서? 심사가 끝나기 전까진 찾고 싶네요. 가문과 상관없이 제가 정한 가주가 되고 싶은 이유를. 고작 이 정도 승리에 기뻐할 생각이었다면 가주 심사엔 참가하지도 않았겠죠. 뭐, 기왕 이렇게 된 김에 조금만 더 도우시죠. 제가 가주가 된다면 그 값은 몇 배로 치러드릴 테니.